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2년 10월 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57장 14절로 21절 말씀을 통해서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아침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의 뒷부분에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이 가사가 굉장히 울림을 갖고 들려집니다. 여러 가지로 힘겨운 시간들을 통해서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계시구나, 그런 고백을 이 찬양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정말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오직 내 삶에 주님만 드러나시는 그런 광야를 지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금요 세미나가 있는 날입니다. 작은 교회 연구소를 이끄시는 이재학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하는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건강한 목회를 지향하며 작은 교회들과 공동체를 이루어 사역하는 이재학 목사님을 통해 작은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의 그림을 잘 세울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수고하신 이재학 목사님을 축복하소서 기도하게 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오늘 본문은 이사야에 나오는 71번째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에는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시고 그들이 돌아올 길을 만들고 그들을 치유하시겠다고 언약해주고 계십니다. 14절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메시지 성경으로 이 부분을 다시금 보면 어디선가 음성이 들려온다. 건설하여라 건설하여라. 길을 만들어 길을 닦아라. 내 백성이 걸어올 길에서 바위들을 치워라. 굉장한 그 열정이 느껴지는 문장들입니다. 반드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길을 만들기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정이 느껴지는 본문이죠. 새번역 성경으로 이런 느낌으로 다시 한번 읽으면 내가 말한다. 땅을 도두고 도두어서 길을 내어라. 나의 백성이 걷는 길에 거치는 것이 없게 하여라. 돌아오는 길에 조금의 장애도 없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기 위해서 땅을 도두고 길을 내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뜨거운 열정을 느낍니다. 심판을 당했던, 그래서 고난 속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포로 70년 포로 생활이 끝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졌을 때 꿈에도 그리고 그리던 고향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내시기 위해서 뜨거운 열정으로 그 길을 수축하도록 명령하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는 거죠. 하나님은 그들을 치셨던 마음을 그 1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는도다.
인간이란 존재의 연약함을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노하여 치셨지 않습니까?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는데 그러나 여전히 그 인간들은 제 마음 내키는 대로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치셨으면 깨닫고 돌아와야 되는데, 완전히 돌아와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여전히 지 맘대로 살고 있다는 거죠. 이런 느낌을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보여줍니다. 사람의 탐욕스러운 죄 때문에 내가 노하여 그들을 쳤고 내가 노하여 나의 얼굴을 가렸다. 그래도 그들은 끝내 나를 거역하고 제 마음에 내키는 대로 길을 가버렸다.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인간의 죄성과는 또 정반대로 완전히 이젠 버려야 되잖아요. 그 정도면. 근데 하나님은 그럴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16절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메시지 성경의 번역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끝없이 사람들을 법정에 세우거나 끊임없이 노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그들이 용기를 잃고 말 것이고 내가 창조한 영혼들이 지쳐 주저앉고 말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크신 긍휼의 마음을 묵상하는 본문입니다. 노하여도 깨닫고 돌아서지 않으면 끝내야 하는데 하나님은 끝내지 않으시고 도리어 그들이 용기를 잃고 지쳐 쓰러질까 염려하십니다. 이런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분은 이렇게까지 고백하시죠. 18절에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하나님이 보셨던 그의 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은 무엇이었을까요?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그러나 뒤돌아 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보면서 심판을 받아 포로 생활하는 그 삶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보시며 너무 가슴 아파하면서 그래서 그들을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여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면서 그들이 그 심판 속에 고통하는 모습을 다 살펴보시는 거죠. 하나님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이스라엘 바벨론 포로 생활을 미리도 보시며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 장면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미도 아시죠. 그래서 그분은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고쳐줄 것이라. 할렐루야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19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느낌을 이해하기 위해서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제 내가 말로 평화를 창조한다. 먼 곳에 있는 사람과 가까운 곳에 사람에게 평화가 있어라. 주님께서 약속하신다. 내가 너를 고쳐주마. 하나님이 고쳐줄 것을, 회복할 것을 언약해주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표현은 입술의 열매라고 하는 게 과연 뭐냐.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다고 그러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입술에서 찬양이 나오게 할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백성의 입술에서 찬양이 나오게 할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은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상관없이 그 일을 행하도록 우리를 고쳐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상자들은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지극히 존귀하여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네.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하나님은 아주 대조적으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지극히 존귀하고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신 분으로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시는 분이다. 그런 분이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신다. 그 이유는 겸손한 자, 통회하는 자의 마음과 영을 소생시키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할렐루야입니다. 오늘은 나의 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겸손하고 통회하는 자들을 위해 입술의 열매, 즉 탄식과 고통의 소리를 찬송으로 바꾸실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그의 길을 보았은즉이란 구절이 큰 울림을 가지고 내게 들려지는 아침입니다. 입술의 열매, 즉 찬양의 고백을 창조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겸손으로 통회자의 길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사 고쳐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겸손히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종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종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통회하고 자복하오니 이 종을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고치소서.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해도 깨닫지 못하고 완전히 돌아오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을 보시면서 분명히 단절해야 하는데 그럴 수 없이 그들을 고치시고 돌아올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주시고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입술이 고통과 탄식에서 이제 찬양의 소리로 바꿔내시기 위해서 회복의 길을 수축해 주시는 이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서 오늘이라는 자리 정말로 주님께로 돌아가고 주님을 다시 붙들며 우리의 삶 속에 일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